시사발전소의 한진입니다. 언론들이 뜨겁게 받아써주면서 논란을 어떻게든 일축시키려고 애를 쓰는 기사들이 참으로 많이 쏟아져 나왔다. 저는 그렇게 어제자 이 보도들을 평가하고 싶어요. 정호영 후보자의 아들의 이 병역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특히나 이제 경북대 병원장으로 있었던 아버지의 백을 써가지고는 아들이 뭐 척추 협착으로 이 4급 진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는 상황에서 이에 대한 재검을 받았더니만 문제가 없다 이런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과연 정말 정호영 후보자의 주장과 복지부의 주장, 거기에 쏟아지는 언론들의 그 보도 내용들처럼 이제는 정말 더 이상 정호영 후보자 아들의 병역 특혜 의혹과 관련된 문제는 끝이 난 거냐, 뭐 이런 걸 좀 짚어봐야겠죠. 그런데 일단은 제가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지 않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번에 이 확인된 진단서, 그러니까 이 진단서만으로는 정호영 후보자의 아들의 이 신검 4급 판정의 논란을 해소할 수가 없어요. 어떤 부분에서 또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는가, 이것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이 사건의 내용, 언론들에서 보도되고 있는 그 내용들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자, 먼저 의학뉴스의 기사를 보시죠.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 아들 세브란스 병원에서 재검증을 받았다. 자, 20일과 21일 이 세브란스 병원에서 재검증을 했는데요. 2015년 당시와 현재 척추질환 상태에 대해서 재검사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2015년 당시와 현재 상태 모두 이 4급 판정에 해당되는 신경근을 압박하는 추간판 탈출증으로 의심된다라는 진단 결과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서 나와요. 4급 판정에 해당되는 신경근 압박. 자, 디스크는 기본적으로 신경근 압박이 다 깔려 있죠. 깔려 있고요. 4급 판정에 부합되는 내용이 진단서에서 나왔냐? 미리 말씀드리자면 진단서에서는 이러한 내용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언론들이 이 정호영 후보자를 적극적으로 비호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 참으로 당황스럽죠. 이 내용 제가 이따가 짚어보겠습니다. 20일 MRI 촬영, 그리고 4월 21일 신경외과 외래진료 등을 통해 이뤄졌고요. 2015년 이 MRI 영상 기록과 진료 내역을 함께 가지고 가서 2015년 당시 상태에 대한 진단을 또 요청하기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상의학과 교수의 판독 및 신경외과 교수의 진료를 받고 진단서를 발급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정호영 후보자 측에서의 입장이죠. 진단 결과를 살펴보면 2015년 당시 제5 요추 천추간 좌측으로 좌측 제1 천추 신경근을 압박하는 퇴행성 추간판 탈출증 소견이었는데 2022년 현재도 동일한 소견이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MRI 영상 판독 결과는 2015년 MRI와 비교하면 조금 더 그 질환이 진행된 소견으로 판단했다라고 합니다. 병역법에 따른 2015년도 기준, 이 기준에 해당돼서요, 4급 판정이 맞다라는 게 복지부의 설명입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정호영 후보자의 아들 척추질환은 경북대병원에 이번에 MRI, 병무청의 CT 검사 두 번이네요. 두 번의 MRI 검사를 받았고 병무청의 CT 검사 총 세 번의 검사를 거쳤으며 서로 다른 3명의 의사가 진단한 결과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정호영 후보자는 재검증에도 불구하고 2015년도 MRI 자료 공개를 국회에서 요청한다라고 한다면 국회에서 추천하는 전문성을 보유한 의료인들에게 공개하겠다. MRI 자료가 필요한 당에서 영상 정보를 검증할 의료 전문가들을 추천하면 그 전문가들에게 즉시 2015년도와 이번에 촬영한 MRI 영상 등 진료 기록을 제공하겠다라는 것도 강조를 했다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정리를 좀 하자면요. 정호영 후보자 아들이 2014년 1월에 이제 허벅지 통증이 있어서 경북대 병원을 찾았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러고서는 그 이후에 약 한 1년 10개월간은 병원을 찾지 않다가, 그러니까 관련된 문제로 병원을 한 번도 찾지 않다가 재검을 앞두고서, 그러니까 신검을 앞두고서 2015년 재검을 받을 때 2015년 10월 27일에야 경북대 병원을 다시 찾아가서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신검을 받기 이전에 그 22개월간은 방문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그것을 신검 직전에야 받은 것이 그간의 어떤 큰 불편이 없이 생활을 해왔기 때문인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호영 후보자가 말하는 거는 뭐냐면 365일간 계속해서 증상이 있었던 게 아니다. 그래서 그간 뭐 진통제를 먹으면서 관리를 해왔다라는 해명을 내놓기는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는 이 진단을 받기 전후로 해서 2015년과 2016년에 경북대병원에서 환자 이송과 같은 봉사활동을 이제 그 정호영 후보자의 아들이 했다라는 것이고요. 심지어는 공저자 논문을 올리게 된 센터에서 주 40시간 근무까지 했죠. 근데 그때 당시 센터에서 주 40시간 근무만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학교 수업도 거리가 이제 건물이 다르다 보니까 거리가 떨어져 있는 강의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주 19시간씩 강의를 또 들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시간을 소화해냈다, 이런 것까지 맞물리면서 누가 봐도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게다가 여러분들 4급 정도의 판정을 받을 정도의 이 척추협착이라는 희귀 질환을 앓게 됐던 것인데 5년간 병원비로 15만 원만 지출했던 게 이게 상식적입니까? 매우 비상식적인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정호영 후보자가 이번에 제출한 진단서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게 되면 그럼 이게 뭐 이 모든 의혹들을 해소할 수 있을 만한 어떠한 결정적인 키를 쥐고 있었던 문서냐, 여기에 question mark가 붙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언론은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전혀 접근하지 않고 이를 짚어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정호영 후보자가 2015년 자료, 근데 2015년에 그 당시에 이 아들의 진단서는 국회에다가 제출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최근에 이 진단서 셀프로 검사받고 셀프로 4급 판정까지도 내려버리고 나서 이걸 언론 보도로 이 물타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진단을 해보니까 그때랑 똑같이 4급 판정을 받을 만한 소견이 나왔다 이러는데 4급에 대한 진단은 여러분들 그게 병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병무청에서 하는 거죠. 병무청에서 하는 건데 뭐 이런 것을 자가로 판단해서 또 물타기를 하고 있다. 이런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기가 차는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지금 의혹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2015년 당시의 자료를 통해서 4급 판단이 나올 수가 있냐 없냐, 이에 대한 적절성 여부가 중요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진단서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단서를 좀 보시죠. 아니 이게 진단서 이제 우리가 하다 하다 이제 이 의료의 전문 기술까지 알아야 돼요. 이제 전문 용어까지 알아야 합니다. 진단서를 하나 보시죠. 뭐 내용에서 중요한 거는 병명 요추원판 전이 뭐 이렇게 돼 있고요. 글씨가 잘 안 보이긴 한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치료 내용 및 향후 치료에 대한 소견. 상기 30세 된 남자 환자는 허리 통증 및 좌측 하지 통증으로 본원에 내원함. 2013년 9월 11일과 2015년 10월 27일 타병원 요추 MRI 사진상 제4, 5 요추간 중앙으로 미만성의 추간판 탈출증과 제5 요추 천추간 좌측으로 좌측 제1 천추신경을 압박하는 퇴행성 추간판 탈출증 소견이 확인됨. 2022년 4월 20일 본원에서 시행한 요추 MRI 사진상에서도 제4와 5 요추간 중앙으로 미만성의 추간판 탈출증과 제5 요추 천추간 좌측으로 퇴행성 추간판 탈출증 및 이로 인한 좌측 제1 천추 신경근 압박 소견이 확인됨. 2015년 10월 27일 사진상 당시 통증이 심하였다면 약물치료, 물리치료 등의 보존적 치료와 함께 치료경과 관찰이 필요했을 것으로 추정됨. 이라고 이 진단서의 내용이 이게 답니다. 자, 그런데요, 그렇게 치료가 필요했다는 사람이 5년간 15만원, 참 이것도 문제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그 진단서를 보셨겠지만 일단 4급 판정이라는 것은 이 진단서의 내용에서 그 어느 곳에서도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당연하게도 아주 상식적으로 이것은 병무청에서 판정하기 때문에 이 진단서만으로 4급 판정을 확인할 수 있는 요소는 없겠죠. 근데 우리가 이 진단서에서 중요하게 짚어봐야 될 내용이 좀 하나가 좀 있습니다. 바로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죠. 신경근을 압박하는 퇴행성 추간판 탈출증 소견. 그러니까 추간판 탈출증으로 인한 이 신경근을 압박하는 소견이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병역 판정 신체 검사 등에 대한 검사 규칙이 있어요. 근데 그 규칙에 따른 평가 기준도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기준에 따라서 좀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죠. 정말 하다하다 우리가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된다라는 게 참. 자, 이겁니다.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단서상의 신경근 압박 소견, 그 소견은요, 지금 여기서 좀 보시면 라에 해당되는 겁니다. 라. 자, 이걸 읽어볼게요. 수핵 탈출증 및 척추관 협착증. 이게 중요한 것인데, 지금 이게 이 정호영 후보자 아들의 병명이죠. 이와 관련된 지금 평가 기준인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요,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오른쪽에는 등급이에요. 등급. 2급 판정이냐 3급 판정이냐 4급이냐 5급이냐라는 걸 분류해 놓는 그러한 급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척추관 협착증에서 보게 되면 가, 추간판 퇴행 또는 염좌가 2급이고요. 추간판 탈출 및 협착이 있는 경우가 3급, 뭐 이렇게 분류가 되죠. 근데 다 항목을 보시게 되면 나에 해당되면서 추간판 탈출 및 협착이 있는 경우에 해당하면서 영상의학적으로 압박으로 인한 신경근 주변 조직 신호가 보이지 않는 경우 또는 척수신경이 직접적으로 압박된 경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4급인 거고요. 라에서 보게 되면 영상에서 확인되는 척수강 협착이 30% 이상이고 신경학적 징후가 있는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5급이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진단서상의 신경근 압박 소견, 그러니까 지금 요 다 항목과 라 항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 조직의 신호가 보이지 않는 경우, 그리고 이 압박된 경우도 이 척수강 협착 30% 이게 압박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척수강 협착이 30% 이상인 정도로 신경학적 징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이 신경외과 전문인 그 이주혁 원장의 말에 따르게 되면 디스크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신경근을 누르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 누르고 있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지금 보는 것처럼 척수관 협착 30% 이상. 그런데 진단서상에서는 신경근 압박이 30% 이상이라는 진단소견은 어디서 찾아볼 수도 없고요. 또 이게 압박되면서 신호가 보이지 않는 정도의 심각한 어떤 신경 손상이 있다는 내용도 일단 진단서에서 확인할 수가 없죠. 그리고 나서 신검에서 4급의 판정을 받으려면 단순히 어떤 척추 협착증이라든가 추간판 탈출증 같은 그 진단명 가지고만으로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다시 보는 것처럼 다와 라 항목에 이 정도의 소견이 인정돼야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만약 이 심각한 라 항목 정도의 징후라고 한다면 이건 진짜 심각한 겁니다. 신경학적 장애입니다. 그러면 이 신경학적 장애가 발생됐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재활의학과 같은 별도의 진료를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정호영 후보자의 아들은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간 적이 없으니까 신경학적 장애 역시도 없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주혁 원장이 말씀하시는 것에 따르게 되면 지금 공개된 진단서만으로는 오히려 이거 빼박이다. 오히려 빼박으로 현역 입영 대상자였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꼴이다. 이런 것을 지적을 했죠. 그러니까 이것은 되려 병원장인 아버지 그리고 검찰의 백을 사용하지 않는 한 4급 판정을 받기 어려운 진단서다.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역으로 뛸 수 있나 없나 이 여부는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환자의 실체적 상태라든가 뭐 임상적 소견을 통해서 평가를 해야 되는 것인데 무엇보다 지금 치료 기록이 없어요. 치료한 기록이 뭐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을 하는데 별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죠. 일반적인 경우에 따르게 되면 모두 현역 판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백이 있어야만 4급으로 판정받을 수 있는 거고요. 현역은 무조건 이거는 일반적인 경우는 현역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진단서. 그리고 단순히 이는 의사로서의 의견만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이주혁 원장 같은 경우는 본인도 평생 그 추간판 탈출증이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본인이 신검을 받을 때 당시의 에피소드를 또 페이스북에다 쭉 남겼는데 그걸 보니까 뭐냐면 그런 얘기를 해요. 본인도 이거랑 비슷한 어떤 진단서를 낸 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당시 신검 군의관한테 해당 진단서를 내니까 군의관이 했던 말을 이야기를 그 페이스북에 남겼죠. 영상 검사를 보니까 이거 디스크 신경 압박이 있긴 하네. 근데 너 허리 때문에 치료받은 기록 없네? 야, 그럼 뭐 너 지낼 만하다는 소리잖아. 현역 가. 이 말을 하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이주혁 원장이 이야기하는 요런 에피소드 말고도요. 실제로 이제 경험자들의 말에 따르게 되면 허리로 인해서 4급 판정을 받는 것이 진짜 거의 무슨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해요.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막대한 지장이 있어야만 고려 대상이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상당한 시간 동안에 어떤 치료를 시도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어야 인정이 될까 말까 한 건데, 와, 정호영 후보자 아들은 그냥 <laughs> 받았네요. 정호영 후보자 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료도 제대로 받지 않고 주 40시간 연구원 보조에다가 주 19시간의 수업, 그 밖에 봉사활동까지 아주 멀쩡히 치료도 받지 않고 활동을 해왔어요.
이게 도대체 어딜 봐서 4급 판정을 받은 사람의 활동일까요? 정말 속일 걸 속여라. 아무튼 지금 인수위와 정호영 후보자가 이제 언론들까지 합세를 해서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 진단서를 이렇게 툭 던져놓고서는 이게 4급 판정의 이유다라고 언급하는 이 상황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죠. 이게 그냥 국민들을 바보로 하는 거예요. 그냥 바보로. 국민들을 바보로 취급하는 겁니다. 지금 뭐 시민단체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정호영 후보자와 그리고 이제 당시에 경북대 의대 부학장이었던 박태인 교수를 지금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이제 고발을 했죠. 그 정호영 후보자 아들의 경우에도 병역법 위반 혐의로 이제 고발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경찰이 수사 착수에 들어갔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글쎄요, 인사청문회 이전까지는 마땅히 적절한 수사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은 좀 미지수에 가깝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경찰은 눈치를 보겠죠 또. 자, 경찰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논란을 보다 확산시킬 수 있도록 이 논란을 좀 여러분들 주목하시면서 이 진단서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다 라는 것도 주변에 좀 전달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 진단서는 4급 판정의 이유가 될 수가 없다. 오히려 현역 판정으로 가도 된다라는 것을 언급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